산소는 생명체의 생존에 필수적인 요소로 다양한 생물학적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산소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기체는 섭취한 영양소를 산소와 반응시켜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산소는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세포는 산소를 이용해 병원체를 공격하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산소 공급이 필요하며 산소 부족은 인지 기능 저하와 신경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 산소가 아니고 미친 산소, 활성산소가 있습니다. 적절한 양의 산소는 필수적이지만 과도한 산소는 활성산소를 생성하여 세포 손상과 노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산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마라톤 선수들의 노화를 목격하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극한의 운동, 특히 마라톤과 같은 지구력 운동을 수행할 때 신체는 많은 산소를 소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생성되며 이는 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을 산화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이는 단백질, 지질, DNA 등을 손상시켜 세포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과도한 활성산소는 면역 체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는 감염이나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의 기능 저하는 노화와 관련된 여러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단 마라톤 선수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들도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이 활성산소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활성산소를 억제시키고 발생된 활성산소를 환원시켜주는 역할이 우리가 많이 듣고 있는 항산화제, 항산화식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잘 알려져 있는 코엔자임Q10, 코큐텐으로 일컬어지는 건강기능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사들도 추천하는 코큐텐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보조 요소입니다. 코엔자임큐텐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포 내에서 에너지 생성 ATP 생산을 통해 신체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심장의 비타민이라 하여 건강 유지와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항산화 보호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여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피로 회복 에너지 레벨을 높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큐텐은 특정 과일과 채소에서 발견되지만 주로 고기, 생선, 견과류에 많이 존재합니다. 시금치에는 코큐텐이 함유되어 있으며 영양가가 높습니다. 브로콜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코큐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견과류 중 특히 피스타치오는 코큐텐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며 소량의 코큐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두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코큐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중에서 인기 있는 코큐텐 제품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는 몇 가지 인기 있는 코큐텐의 제조사 브랜드입니다.
구매 시에는 제품의 성분, 용량, 제조사 신뢰성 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큐텐 제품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판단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수한 코큐텐만 포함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첨가물이나 불필요한 성분이 적은 제품이 좋습니다. 코큐텐은 유비퀴논, 유비퀴놀 두 가지 형태로 있는데 유비퀴놀 형태는 흡수율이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일 권장량 제품이 제공하는 코큐텐의 용량이 1일 권장량에 맞는지 확인하세요. 일반적으로 하루 100mg에서 200mg의 용량이 권장됩니다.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특별한 배합 기술의 지방산과 결합 등을 사용한 제품도 있습니다. 잘 알려진 브랜드나 검증된 제조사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비자 리뷰나 평판을 참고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품질 인증, GMP 우수 제조기준 인증, NSF 인증 등 품질 인증을 보유한 제품이 신뢰성이 높습니다. 저렴한 제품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므로 품질과 성분을 우선 고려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콕, 콕 눌러주세요.